네, 안녕하세요.
마이크 좀, 마이크 좀.
아, 들리세요?
멀리 서세요. 꼭.
저는 진주에서 이곳 한양 영광스런교회로 이제 다니기 시작한 지 3개월 된 정연혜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먼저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우리 주님께 깊은 감사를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청년부께서 너무 편집을 잘 해주셔가지고 아주 이쁘게 나왔는데 또 감사하고요. 첫 시작은 우리 김호연 성도 집회 초청에 의해서 시작이 됐어요. 제가 엄청 바쁘고 힘들고 이런 삶 속에서 잠시 하루 정도는 나가서 좋은 말씀 한번 들어봐야겠다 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, 8월 3일, 4일, 5일 연속으로 우리 회사 전체가 휴가가 돼가지고 참석을 다 하게 되었고, 그때 뒤에 계신 우리 목사님 말씀에 감명을 받아가지고 이제 교회에 다니게 됐어요. 혹시 싸움닭이라고 아시나요? 제가 지금까지 살면서 엄청 모나게 나쁘게 사람을 욕하고 함부로 하고 지금까지 지내온 제 모습이 여기 처음 나오면서 집회 때 제가 많이 반성을 하고 새로운 삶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. 한 3개월, 한 2개월 정도 됐을 때 우리 회사 다니는 사람들이 저한테 그래요. 너 이전에 연애가 아닌 것 같다. 그 소리 듣고 저도 처음에 좀 의아했지만, 그런가 보다 하고 이제 또 이제 주일에 시간이 돼서 목사님 말씀 듣고, 목사님 말씀이 참 제 가슴에 많이 꽂혔어요. 참 나쁜 인생을 살던 저를 갖다가 일깨워 주셨고, 거기에 많은 다른 어느 누구가 아닌 이제 목사님께서 말 한마디 하시는 게 너무 와닿아서 제가 그걸 실행을 하다 보니까 제 모난 모습도 사라지게 되고 다른 사람들과도 좋은 그런 인간관계가 유지가 되더라고요. 너무 감사하고요. 참 최근에 신기한 일이 좀 많았어요. 제가 하는 일이 비가 와야 쉬는 날이고 그 외에는 일요일이든 뭐 계속 일을 하는 그런 과정이었는데 집회 끝나고 나서 주일마다 쉬게 되고 또 이렇게 마음으로 진심된 마음으로 이렇게 나오게 되는 그런 것이 아마 누군가 좀 이끌어준 듯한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좀 많이 떨리네요. <laughs> 저는 마음이 편해요. 여기가 진짜 제 집 이상 지금 앞에 계신 분들 보면은 너무 부러워요. 제가 좀 많이 준비를 못해서 좀 많이 떨리고 힘든데 지금부터라도 제가 목사님 말씀 잘 듣고 말로서 제 행동으로서 참된 삶을 살기 위해 노력을 하고 여기에 계시는 모든 분들과 같이 손잡고 하나님의 아들로 거듭나서 다 같이 가는 그날까지 여러분들하고 같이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